네, 안녕하십니까. 혜민병원의 당뇨발센터에서 당뇨발센터장을 맡고 있는 박정민이라고 합니다. 언제가 당뇨발 환자분들의 응급 상황인지를 정확하게 알고 찾아올 수 있도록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당뇨발이라고 하는 것은 기본적으로 당뇨 환자분들의 발에 생길 수 있는 모든 문제를 당뇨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감염이나 염증이 심하게 진행되는 이런 증상들이 응급 증상으로 찾아올 수 있기 때문에 일반적으로는 감염이 심하게 진행되는 괴사나 궤양이 진행되는 상태를 당뇨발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당뇨발이 생기는 원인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눠볼 수 있는데요. 하나는 당뇨 진행되는 환자들이 혈관이 망가지는 그런 병이 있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신경이 망가지는 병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당뇨 합병증으로 진행되는 혈관 합병증 같은 경우에는 발로 가는 혈액순환이 굉장히 좋지 않으면서 조그마한 상처가 생겨도 괴사가 생기면서 염증이 진행되는 합병증이 먼저 큰 원인이 될 수 있고요. 두 번째로 말씀드리는 신경병증에 진행되는 합병증으로는 발에 작은 상처가 생기거나 쉽게 말씀드려서 못을 밟은 이후에 염증이 생기더라도 통증을 잘 느끼지 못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감염이 심해지고 치료 받아야 될 시기에 치료 시기를 놓치게 되면서 감염이 악화돼서 병원에 늦게 찾아오는 경우에 발을 잃게 되는 불행을 겪게 되는 경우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 가지 증상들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당뇨발 초기 증상으로는 약간의 발 저림 증상이나 찌릿찌릿한 증상부터 작은 혈종이나 상처가 생겨도 통증을 잘 못 느끼는 그런 초기 증상들이 있을 수가 있는데요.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반드시 빨리 병원을 찾아와야 되는 응급한 증상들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육안적으로 발적이 일어나는 그런 증상들이 있을 수가 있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발이 심하게 붓는 증상입니다. 발이 갑자기 많이 부으면서 이상이 느껴진다면 이것 또한 응급 증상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몸에 열이 나는 겁니다. 감기나 이런 증상이 아닌데도 발에 있는 상처를 동반하면서 전신에 열이 난다면 굉장히 응급한 증상으로 어, 판단할 수 있겠습니다.
네 번째로는 발 상처 주변에 열감이 나는 것입니다. 상처 주위에 발적을 동반한 열감이 난다면 염증이 악화되고 있는 증상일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응급 증상을 인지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통증입니다. 일반적으로는 당뇨 환자분들이 작은 상처에 통증을 잘 못 느끼지만 응급한 증상으로 염증이 심하게 진행되는 경우에는 통증을 느끼는 경우들이 흔히 있습니다. 그러니까 당뇨가 있는 환자분들의 발에 잘 느껴지지 않는 통증이 심하게 통증이 느껴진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위험한 증상이기 때문에 바로 당뇨발 센터가 있는 병원을 방문하셔야 합니다. 보통은 큰 병원의 성형외과나 정형외과 등에서 치료를 하는 경우들이 있기는 합니다만, 당뇨발 센터를 체계적으로 갖추고 당뇨발 환자분들이 왔을 때 바로바로 즉각적으로 치료를 시행할 수 있는 그런 병원을 찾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당뇨발을 치료하는 방법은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십수년 전만 해도 당뇨발 치료가 굉장히 어렵고 반복적인 수술을 하면서 환자분도 힘들고 치료하는 의사도 힘들었기 때문에 결국은 무릎 아래 절단을 선택을 해서 빨리 회복을 하고 보조기를 끼우고 이런 방식의 치료를 시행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혈관 확장술이라든지 여러 가지 수술적 처치들에 대한 경험이 많이 늘어나면서 제대로 적절하게만 잘 대처를 하고 치료를 하면 발을 절단하지 않고 살릴 수 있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아졌고요. 그렇게 치료를 했을 때 얻는 환자분의 이 경제적인 이익이나 사회적인 이익이 훨씬 더 크다는 것이 이미 논문으로 밝혀졌기 때문에 그렇게 치료하는 병원들이 하나 둘씩 생기기 시작을 했고, 어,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치료도 환자분들의 발을 최대한 절단하지 않고 어떻게든 많은 부분들을 일단은 살려놓고 사회로 복귀할 수 있게 도와드리는 그런 치료들을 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어떤 수술처럼 한 가지 수술적인 방법만을 사용해서 이렇게 발을 구할 수 있는 게 아니고요. 혈관이나 신경이나 염증이나 이런 문제들이 굉장히 당뇨발에 복합적으로 있기 때문에 단순하게 한 가지 치료 방법으로 이렇게 치료해서 이렇게 절단을 피할 수 있습니다 하고 말씀드리기는 굉장히 어렵고 시간적인 제약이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거는 당뇨발 환자분들이 절단을 고민할 수 있는 그런 심각한 상태로 진행되기 전에 발치료를 시작하는 겁니다.
예방이 중요하다는 거죠. 발에 이상이 있는지 없는지부터 감별을 하고 그 이상에 따라서 적절하게 발을 잘 관리하고 치료한다면 발을 절단하거나 잃는 그런 위험에 빠질 일들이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당뇨발 환자분들은 발을 절단을 해야 되나, 이걸 어떻게 치료해야 되나 이런 고민에 빠지시기 전에 당뇨가 있는 환자분들의 발에 작은 문제를 빨리 발견해서 조금씩 조금씩 예방하고 관리하고 어, 치료해 나간다면 당뇨발 환자분들이 절단하는 일은 없을 것입니다. 사실은 가장 중요한 게 당뇨발 환자분들은 발의 이상을 발견하는 것부터가 가장 중요합니다. 당뇨 환자분들이 합병증이 진행된 분들 중에는 나이가 많으신 분도 있고 관절이 안 좋으신 분도 있고 등등 여러 가지 환자분들이 계십니다. 그래서 내가 발을 보고 싶어도 이렇게 허리가 굽어지지 않아서 발바닥이나 발가락 사이들이 잘 관찰하기 힘든 경우도 있고요. 그리고 눈이 안 좋아서 내가 보고 싶어도 눈이 뿌옇게 보여서 자그마한 혈종이나 감염들이 잘 안 보이는 경우들도 흔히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함께 보시는 환자분과 보호자분이 계시다면 당뇨발 환자분의 발을 같이 어, 자주 보면서 조그만한 이상이 있으면 요거를 빨리 발견해서 병원을 찾아오는 이런 습관을 들이신다면 당뇨발을 예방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방법일 것입니다. 제가 이렇게 치료하는 당뇨발 센터가 있는 이런 병원으로 빨리 찾아오신다면 충분히 치료할 수 있는 질환이기 때문에 겁먹지 마시고 빨리 당뇨발 센터가 있는 병원을 찾아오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혜민병원 당뇨발 센터장 박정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